안녕하세요 여러분, 옥구리입니다. 영화 보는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없겠죠. 저도 영화를 참 좋아하는데요. 국내 영화에서 가장 맛있게 먹방을 찍는 배우가 계십니다. 바로 하정우 배우인데요. 이 하정우 배우님이 이번에 슈퍼노멀 콜렉션을 진행한다고 해서 이렇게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OG 하나랑 활이 5장도 가지고 왔으니까요. 저랑 한번 살펴보시면서 이벤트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하정우의 작품에서 영감을 얻어서 이번에 프로젝트로 진행하게 된 PFP NFT는 한정판 라인이고요. 슈퍼노말 콜렉션이라고 합니다. 1978개 NFT만 발행이 되는데 여기에서 1978은 바로 하정우님이 태어나신 연도입니다. 하정우님이 직접 이렇게 수량을 제한하셨다고 하고요. 이 중에서 778개는 모션이 적용되어서 이렇게 작품의 아이덴티티가 하나하나 살아 움직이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 발행되는 슈퍼노멀 콜렉션은 아름다움과 그리고 다양성을 구현한 NFT 형태로 하정우 작가님만의 독특한 스타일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슈퍼노멀은 항상 다양성과 그리고 존중, 비범한 아름다움에 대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컨셉을 집시 작가님의 부드러운 화풍으로 제작한 것이 이번에 minting하는 슈퍼노멀 NFT가 되겠죠. 하정우 작가님은 변화하는 미래와 그리고 도전하는 것에 두려워하지 않는 철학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네요. 저희가 영화 속에서 보시던 이미지와는 또 다른 매력이죠. 슈퍼노멀 콜렉션 같은 경우는 소유자가 자신이 좋아하는 메타버스에서 PFP를 착용하실 수 있는 간단한 프로세스를 개발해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하는데요. 이 프로젝트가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성과 그리고 작품 철학이 꽤나 잘 맞들어져 보이네요. 다양성과 변화 그리고 미래에 대한 도전이라는 단어들이 잘 어울리는 프로젝트인 것 같습니다. 하정우 슈퍼노멀 콜렉션은 웹3 상호 호환 패러다임을 여는 첫 번째 프로젝트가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뒤에서 말씀드릴 건데 launchpad도 구상 예정 중이라고 합니다. 그럼 로드맵을 통해서 한번 자세하게 더 살펴보겠습니다. 슈퍼노멀 콜렉션은 모든 홀더분들이 온라인에서 존재하는 모든 곳에서 컬렉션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컬렉션에 대한 상호 운용성을 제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여기에 걸맞는 내용이 지금 샌드박스 안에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탈중앙화까지 진행이 된 상태죠. 추후에는 온라인 게임도 나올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이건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네요. 두 번째는 아까 말씀드린 launchpad인데요. 슈퍼노멀 콜렉션에서는 수집가와 예술가 모두에게 번거롭지 않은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목표라고 합니다. 일반 minting들과는 다르게 launchpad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아마 추후에 에디션들을 발행할 때 scam minting 사이트를 방지하고 예방하기 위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SuperNormal holder분들에게는 차기 NFT edition을 airdrop 해주거나 우선권을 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메타버스 또는 플랫폼에서 거래되고 있는 profit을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요. Profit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어떤 형태로 제공이 가능할지 정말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CEO인 타일러, 그리고 구글 출신의 CTO 헬렌, 배우이자 아티스트인 하정우, SuperNormal CEO인 앤드류까지 이렇게 6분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하정우 SuperNormal 콜렉션 NFT가 그려갈 세계관이 정말 방대할 것 같아서 기대가 많이 되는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웹사이트나 디스코드에서 정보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